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그림 그리고 그림 읽기 좋은 날입니다. 겨울이 아무리 매서워도 우는 봄을 막을 수는 없죠. 옛날에 조선의 이병연이라는 작가는 이렇게 봄의 매화를 읊었습니다. 봄바람의 영혼은 매화에 어려 있고 새벽달의 정신은 집안에 가득하네. 멋스럽죠? 자, 오늘 그런 매화 하나 그려서 봄을 한번 기다리는 설레임을 누려보죠. 뭐 매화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를 좀 이렇게 그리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린 상태에서 좀 시원하게 가지를 한번 뻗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지가 났습니다. 그리고요, 이쪽도 좀 시원하게 한번 가보죠. 이렇게 한번 가고요. 자, 어떤가요? 이렇게 매화가지 딱 그려봤습니다. 이제 여기에 봄매화에 예, 뭐를 합니까? 예, 꽃 몇 송이만 좀 달아볼게요. 음? 자, 꽃을 한번 좀 편안하게 그려볼게요. 한쪽에만 좀, 좀 달려 있고 다른 쪽에는 거의 없게. 음, 그래 놓고 조금 멀리 있는 거, 뒤집어진 거, 꽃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달고요. 요 안에 네, 꽃 화심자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집어진 거는 내비두고요. 이렇게 그래 놓고 <clears throat> 꽃받침. 꽃받침은 당연히 봄물이 오르는 느낌이 좀 나야 되겠죠? 네, 이 꽃받침을 노각으로 할 거냐 홍학으로 할 거냐는 여러분의 마음에 달려 있지만 저는 되도록이면 홍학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학이라는 건 뭐예요? 꽃받침 악자죠? 네.
이렇게 좀 내어 달리겠습니다. 달의 어떠한 그 새벽달의 기운은 집안에 가득하고 봄 바람의 영혼은 매화에 담겨 있다. 선비의 그 마치 추운 겨울을 견디고 봄날을 바라는 그 마음이 느껴지죠. 그런데다가 지켜놓은 자기의 지조, 새벽달의 그 상쾌함과 맑음을 유지하고 그것이 집안에 가득하게 만드는 가풍, 그야말로 선비들이 바라는 삶이죠. 요즘에 이런 마음이 과연 참 기대하기가 쉽진 않아요. 그럴지라도 봄은 오고요. 그리고 그 봄날에 가장 필요한 설레임, 봄을 기다리는 마음들, 이 매화 속에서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제가 좀 <clears throat> 매화를 좀 여러분에게 이렇게 그려드렸습니다만 이것은 여지없는 봄매화예요. 이렇게 그 봄날에 그 매실 자리도 있고, 네, 좀 이렇게 뒤집힌 곳에 예, 수술도 좀 있고, 네, 좀 마른 다음에 거기에 뭐를 하면 돼요? 수술을 하면 되겠죠. 야, 어떤가요, 여러분? 봄매화의 기운 여러분이 좀 닮, 닮아서 여러분 속에 좀 있었으면 좋겠고요. 한번 여기에 저는 나머지는 흰색으로 좀 한번 수술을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이 잘 보이도록 흰색으로 하는 겁니다. 확실히 마르질 않았네요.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 노랑을 좀만 찍어서 음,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기에 좋게 찍어드렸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이렇게 봄날에 봄매화 한 것 통해서 여러분의 기다림 그리고 설레임 이런 것들을 좀 의탁해보고 새벽달의 기운을 좀 마음속에 한번 품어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에 이렇게 봄을 간직한 봄빛이 올라오는 색을 살짝 한번 더 제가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